가요계에서 시작된 하나의 기록이 이제는 스포츠계의 박수와 환호까지 끌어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임영웅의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이백오십 주 연속 일 위라는 숫자는 단순한 인기 지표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 전반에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대기록을 가장 진심으로 축하하고 있는 곳이 연예계가 아니라 바로 축구계를 중심으로 한 체육계라는 사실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전혀 다른 세계처럼 보이는 두 영역이 임영웅이라는 이름을 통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 현상은 더욱 눈길을 끕니다. 최근 파인인 뉴스를 통해 공개된 전상일 기자의 분석은 이 특별한 연결고리를 선명하게 드러냈습니다. 그는 임영웅 이백오십 주 일 위를 축구가 진심으로 축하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왜 K리그와 축구 관계자들이 이 기록을 남의 일처럼 여기지 않는지를 조명했습니다. 단순히 유명 가수가 축구를 좋아한다는 차원이 아니라 그가 보여온 행보와 팬덤이 만들어낸 문화가 한국 축구의 저변 확대와 맞닿아 있다는 설명입니다. 실제로 그동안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축구 현장에서 남긴 흔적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인 장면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에프씨 서울과 대구에프씨의 경기였습니다. 당시 관중석에는 평소 콘서트장에서만 볼 수 있던 영웅시대 팬들이 대거 등장했지만 그날만큼은 자신들이 응원하는 가수의 색이 아니라 경기장의 질서를 존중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홈팀의 붉은색, 원정팀의 하늘색에 맞춰 옷을 갈아입고 응원 문화를 자연스럽게 따랐습니다. 축구계 관계자들은 이를 두고 단순한 팬 유입이 아니라 스포츠 문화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보여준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연예 팬덤이 경기장의 예의와 문화를 스스로 학습하고 실천한 장면은 K리그에서도 보기 드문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 임영웅과 팬들은 행동으로 진정성을 증명했습니다. 부산의 뇌성마비 축구단, 충북 지역 장애인 축구팀에 이어 여러 지역의 유소년 장애인 축구단을 향한 기부 소식이 잇따랐습니다. 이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로 이어졌고 축구계 내부에서는 연예인의 이름으로 소비되는 관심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로서의 연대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스포츠 사회학자들은 이러한 현상을 두고 스타 개인의 호감도가 공동체적 가치로 전환되는 보기 드문 사례라고 분석합니다. 즉, 임영웅 개인의 인기가 공공성을 띤 행동으로 확장되며 사회적 신뢰를 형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자선 축구 대회는 그 정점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해당 대회를 통해 마련된 약 십이억 원의 수익금이 전액 기부되었고, 이는 축구계 안팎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열린 대전 하나시티즌 경기에서는 임영웅이 시축자로 나서며 역대급 관중 동원을 이끌어냈습니다. 구단 관계자들은 한 명의 아티스트가 경기장의 분위기와 관심도를 이렇게까지 끌어올린 사례는 드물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실제로 그날 경기장은 콘서트와 축구가 결합된 듯한 독특한 열기로 가득 찼고, 이는 K리그 흥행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인 장면은 잔디 보호를 위해 축구화를 신고 무대에 오른 순간이었습니다. 공연과 퍼포먼스가 중심인 콘서트에서조차 경기장의 기본을 우선시한 선택은 축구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말로만 축구를 사랑한다고 하지 않는다는 반응이 이어졌고, 현장에 있던 팬들 역시 그 세심함에 감동했다는 후기가 쏟아졌습니다. 축구계 인사들은 이런 태도는 선수와 팬, 관계자 모두에게 존중받을 수밖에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축구가 임영웅의 기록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는 가요계에서 전례 없는 기록을 세운 아티스트이자 동시에 축구의 가치를 이해하고 함께 나누는 동반자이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아시안게임과 북중미 월드컵이라는 굵직한 국제대회를 앞두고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한국 축구가 다시 한 번 도약을 준비하는 이 순간, 경기장 안팎의 에너지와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보여준 참여와 응원은 축구 저변 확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최근 아마추어 리그 운영과 축구 관련 새로운 기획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 계획이 현실화된다면 연예와 스포츠의 협업이라는 차원을 넘어 하나의 지속 가능한 문화 모델로 자리 잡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팬들 역시 가수가 좋아서 시작했지만 그 과정에서 축구와 지역사회까지 함께 응원하게 됐다며 긍정적인 변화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결국 아이돌 차트 이백오십 주 일 위라는 기록은 숫자로만 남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가요계의 성취이자 축구계가 함께 축하하는 공동의 축제가 되었습니다. K리그 관계자들이 임영웅을 최고의 파트너로 언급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기록은 가요계에서 썼지만 그 울림은 스포츠계까지 확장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향해 이어질 이 아름다운 동행이 어떤 새로운 장면을 만들어낼지 많은 이들이 기대의 시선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여전히 진정성과 실천으로 신뢰를 쌓아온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임영웅이라는 인물을 바라보며 가장 인상 깊게 느껴지는 지점은 그가 기록의 주인공이 되려 애쓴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언제나 자신의 자리에서 노래했고 팬과의 약속을 지키며 좋아하는 것에 솔직했을 뿐인데 그 과정이 하나의 역사로 쌓였습니다. 아이돌 차트 이백오십 주 연속 일 위라는 전례 없는 숫자도 축구와 나눔, 현장에 대한 존중이라는 그의 태도도 모두 계산된 전략이 아니라 삶의 연장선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임영웅은 단순히 성공한 가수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라는 기준을 제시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순간보다 그 무대 밖에서 보여준 선택과 태도가 더 오래 기억에 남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점에서 임영웅은 기록을 넘어 신뢰받는 이름이 되었다고 느껴집니다. 팬들의 반응 역시 단순한 축하나 자랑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영웅시대는 그의 이백오십 주 기록을 두고 우리의 시간이 증명됐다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누군가는 콘서트장의 추억을 떠올렸고 누군가는 축구장 기부 소식을 공유하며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가수가 부끄럽지 않다, 응원하는 팬으로서 더 조심하게 된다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특히 축구계에서 보내온 진심 어린 축하에 팬들은 오히려 더 낮은 자세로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기록을 앞세우기보다 함께 만들어온 과정과 가치에 의미를 두는 반응이 주를 이뤘습니다. 이 조용하지만 단단한 공감대는 임영웅과 팬덤이 왜 오랜 시간 흔들리지 않았는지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처럼 느껴집니다. 그렇게 그의 기록은 박수 속에서 마무리되었고 다음 이야기를 향한 기대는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